예, 오늘 우리 이장연합회 체육대회 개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어, 오늘 행사를 위해서 많이 수고해 주신 우리 남홍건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. 아, 제가 오늘 조금 늦은 것은 청송군에 또 행사 하나 있었습니다. 그래서 급하게 가서 거기 인사드리고 막 달려왔는데 요 지금 조금 늦었습니다. 죄송합니다. 아, 이장님들 뭐 평소에 우리 행정과 우리 주민들 간의 가교 역할을 충실하게 잘 해주시고 계셔서 우리 의성 국민들께서 감사하다는 말씀 올립니다. 아, 그리고 우리 저 이장님들 이렇게 다들 모이신 김에 제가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어, 첫 번째는 많은 분들께서 원래 이제 수확을 하면은 이 쌀 가격이 어떻게 될 것이냐라고 많이 문의를 하십니다. 아, 지금 현재 정부에서는 전국에 지금 작황을 집계를 하고 있습니다. 그 집계가 끝나서 어, 쌀, 적정한 쌀값이 보장될 수 있도록 그렇게 시장 격리 물량도 결정할 생각입니다. 앞으로도 계속해서 여러분들 뜻을 받들어서 노력했다는 말씀드리고요. 어, 또 한 가지 이제 우리 이장님들께서 많이 애써주신 덕분에 지금 신공항 관련된 우리 의성군의 입장들이 조금씩 정리가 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국회의원의 역할, 또 이장님들의 역할, 군수님 역할, 이게 각자 이렇게 좀 구분을 해서 우리가 합심해서 잘 간다 그러면은 우리 의성군에 최대한으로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이게 결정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지금 뭐 어쨌든 우리 공항은 어, 화물 터미널이 의성에 원래 배치가 안 됐던 것을 배치하는 걸로는 이제 뭐 절반은 이렇게 했는데 그 위치가 서쪽이냐 동쪽이냐에 따라서 앞으로 확장 가능성이나 발전 가능성이 어떻게 되느냐 이런 문제들 때문에 지금 국토부와 국방부, 어, 경북도와 같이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. 아, 이런 점들은 우리 이장님께서 잘 아실 테니까 주민들께 설명도 잘 해주시고 또 앞으로도 힘을 합쳐서 어, 이 문제를 잘 해결하도록 그렇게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 하여튼 날씨가 정말 좋습니다. 전형적인 가을 날씨입니다. 원래는 너무 더웠지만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정말 좋은 날씨입니다. 이장님들 모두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